할렐루야, 우리 한 주간 잘 보내고 계시죠? 이번 한 주간도 하나님 주시는 귀한 은혜가 우리의 삶에 가득한 그런 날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오늘 말씀에 보시면 오늘 말씀은 가이오라는 교회의 지도자에 대한 사도 요한의 어떤 칭찬과 격려가 담겨있는 그런 편지를 다루는 내용입니다. 사실 이 편지의 내용은 한 개인에게 주는 칭찬과 격려의 편지이지만 결국에는 교회 공동체가 어떻게 또 신자의 삶을 살아야 할지에 대한 그 부분을 보여주는 그런 내용이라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이 가이오의 그 칭찬의 내용, 그가 했던 신자로서의 그 삶을 통해서 우리 교회는 또 우리 스스로가 어떻게 살아야 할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사도 요한은 사람들을 통해서 이 가이오라는 교회의 지도자가 신자로서의 모범된 삶을 살고 있다라는 것을 듣게 됩니다. 그리고 요한은 그에게 편지를 쓰면서 하나님 안에서 자신이 그를 얼마나 사랑하고 또한 존경하고 또한 그의 삶이 하나님 안에서 복받는 삶으로 또한 모든 것이 형통하고 잘 되는 삶이 되기를 사도 요한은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사도 요한이 이 가이오에게 모든 일이 형통하고 잘 되기를 바란다는 이 문구는 세상적으로 그의 어떤 부와 그의 신분과 그의 명예가 세상적으로 어떤 잘 나가는 그런 모습을 바랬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안에서 그의 삶이 하나님을 믿는 신자로서의 그 삶을 잘 이어가기를, 또 하나님이 기뻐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이 사도 요한은 바라고 있다는 겁니다. 사실 이 요한은 가이오 개인에게만 이런 당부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가이오와 그가 섬기는 그 교회 공동체 가운데 그들이 어떤 삶을 살아야 하는지에 대해서 사도 요한은 함께 권면하는 차원이 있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교회는 신앙 공동체뿐만 아니라 세상을 향해서 그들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들이든지 그들이 교회를 향해서 손가락질하고 교회를 비난하는 사람들이라 하더라도 교회는 그리고 신앙 공동체는 그들이 속해 있는 또한 그들이 살아가고 있는 이 세상을 위해 기도해야 하는 그런 책임을 다하는 그런 자세가 신자들에게 반드시 필요합니다. 이 가이오의 삶을 통해서 보면 그가 어떤 일을 했는지 짧은 표현으로 나와 있지만 그의 삶은 그리고 그가 살았던 그 어떤 세상을 향한 그리고 사람들을 향한 그 기준은 그들을 위해 기도하고 그들을 위해 돕고 그들을 위해 하나님 앞에 간구했던 그런 삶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충분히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을 위해서 교회는 그리고 나는 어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사람들이 인정하지 않지만 이 세상은 결국에 하나님의 손에 의해 움직인다는 것을 우리는 믿음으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비록 그것이 우리의 눈에 보이지 않고 사람들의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우리는 이 세상이 하나님의 의지와 하나님의 뜻 가운데 움직여지는 세상이라는 것을 저와 여러분들은 꼭 기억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보여지기를 드러나기를 우리는 간절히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가 능력이 좋아서 우리가 세상에 어떤 힘이 있어서 우리 개인의 능력과 힘으로 하나님의 공의가 드러나지는 못하겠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 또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이 세상에 드러나기를 또한 가이오와 같은 이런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사랑이 세상에 드러나기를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함께 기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세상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고 우리를 인정하지 않는다 할지라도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지금의 이 세상을 위해서 그들이 평안하기를 또한 이 세상 가운데 일어나는 모든 문제들이 마무리되고 모든 사람이 안정적으로 또 살아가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저와 여러분들이 반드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기도하실 때마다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미국과 대한민국을 위해서 함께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의가 드러날 수 있는 그런 나라가 되도록, 그러한 사회가 되도록 우리 교회 공동체는 함께 기도해야 합니다.
가이오가 했던 일들 중에 그가 정말 칭찬받을 일은 나그네를 환대하는 것이었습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그네는 그냥 여기저기 정처 없이 떠돌아다니는 그런 사람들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 증거하기 위해서 이곳저곳으로 애쓰는 사람들, 모든 생업을 포기하고 그것만을 위해 살아가는 그 사람들을 기쁜 마음으로 이 가이오가 도왔다는 겁니다. 심지어 그들이 이방인들이라 할지라도 가이오는 복음을 위해 힘쓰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자신에게 주어진 최선을 다했고 그들에게 협력했다라는 것을 우리는 오늘 성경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아마도 가이오는 그들의 필요한 것을 채워주었던 것 같습니다. 그들의 먹는 것, 그들의 입고 자는 것, 또 그들의 여행에 필요한 그런 경비까지도 아마도 가이오가 챙기지 않았을까. 그들이 복음을 증거하는데 신경 쓰이지 않도록 그가 할 수 있는, 또한 그의 공동체가 할 수 있는 모든 힘을 쏟아 그들을 섬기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사실 우리가 모든 곳에 가서 우리가 복음을 증거하고 복음을 전하는 사람으로 우리는 살아갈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에 따라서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에 따라서 저와 여러분들이 있어야 할 곳은, 자리는 분명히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를 대신하여서 하나님의 복음을 증거하는 그 사람들을 섬기는 것 또한 우리가 교회로서 신앙 공동체로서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직접 가지는 못한다 하더라도 그 복음 전하는 사람들을 위해 우리가 애쓰고 기도하고 힘을 보태는 것이 하나님의 복음을 직접 증거하는 것과 동일한 사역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알 수가 있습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 나는 어떤 일을 할 수 있을까요? 교회는, 그리고 신앙 공동체는 결국에는 그 복음을 증거하고 하나님을 알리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일에 우리의 모든 힘을 쏟아야 하는 공동체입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재정들이 있다면, 우리의 힘이 있다면, 우리의 또한 주어진 달란트가 있다면 우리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증거하는 일에 우리의 모든 에너지와 힘을 쏟아야 되는 거죠. 또한 우리가 가지고 있는, 또한 우리 공동체가 가지고 있는 그 금액이 얼마이든지, 또한 얼마나 우리가 자주 그들을 돕는지, 뭐 그런 것과 관계없이 우리에게 주어지는 기회를 따라 힘이 닿는 대로 우리가 그들을 위해 힘쓰고 애쓰며 기도하는 것이 신앙 공동체가 해야 할 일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혹여라도 우리에게 주어지는 복음을 증거하기 위해 애쓰는 그런 일들이 생긴다면 우리의 힘을 따라 또 우리의 형편을 따라 우리가 하나님의 일에 동참하고 그들을 돕는 일에 우리가 앞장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기회들을 우리가 외면하지 않고 하나님을 위해 또한 복음 증거를 위해 앞장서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사도 요한은 가이오가 했던 그의 삶의 그 신앙의 그 여정들을 보면서 그는 진리를 위해 힘쓰는 사람이었다, 이렇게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진리를 따르기 위해 그가 살았던 그의 모든 모습, 또한 그와 함께 그 공동체가 살아갔던 그 모든 모습은 교회로서의 모습, 또한 신자가 살아야 할 그러한 모습이라는 것을 오늘 성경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교회를 세우실 때 그 하나님의 일을 하도록 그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저와 여러분들을 불러주셨습니다. 우리에게 주어진 그 은사를 따라서, 우리의 마음을 따라서, 또 우리에게 허락된 그런 물질을 따라서 우리는 하나님의 그 영광된 사역에 우리가 쓰임받으며 적극적으로 나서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교회를 위해 기도하는 것도 중요하죠. 여러분, 우리는 우리 교회를 위해 열심히 기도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 우리의 신앙 공동체를 위해 우리가 기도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일이라면 어떠한 일이라도 감당할 수 있는 그런 신앙의 자세를 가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들은 반드시 기도하셔야 합니다. 우리가 언제까지나 젖먹이의 신앙인처럼, 애기처럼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진리를 따르고 하나님의 이름을 위하여 우리가 누군가를 돕는 그 일에 우리의 마음을 쏟아야 하고 직접적인 행동으로 우리의 마음들을 하나님께 표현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교회를 위해 기도할 때는 하나님, 내 개인이 그 신자 한 분 한 분이 그런 하나님의 일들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준비를 위해서 기도해야 하고, 또 함께 우리 공동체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임 받을 수 있는 그런 공동체가 되기를 우리는 기도해야 합니다. 우리 신자들의 모임이, 우리 공동체가 마음이 흐트러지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기쁨으로 나아가는 그런 한 마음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일들에 쓰임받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앞으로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들을 우리가 기쁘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신자들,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에게 그러한 일들이 맡겨질 수 있도록 또 우리 공동체의 그 힘과 역량이 준비될 수 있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위해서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남은 한 주간 우리 개인을 위해서, 우리 교회 공동체를 위해서 우리가 잘 준비될 수 있는 개개인의 신자들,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위해서 힘써 기도하시는 그런 한 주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일들을 하나님 우리가 잘 감당하며 힘을 다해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신앙 공동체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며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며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그 하나님의 일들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는 아름다운 공동체가 되게 하옵소서. 우리 개인적인 신앙이 성장하게 하시고 더욱더 단단해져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겨주신 그 일들을 우리가 기쁨으로 해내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 진리를 증거하며 진리를 지키고 따르기로 결심할 수 있는 우리 귀한 공동체가 되게 하시고, 우리 남은 한 주간도 우리에게 주어진 그 사명과 일들을 위해 우리가 준비될 수 있는 개인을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귀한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